귀요미 뭐 이런 것도 괜찮아요. 만약 한 번도 도구를 떨어뜨리지 않고 모든 질문에 답하셨다 하면 선물을 드립니다. 아이돌 라디오의 역조공 간식 종합 선물 세트! 아, 여기 있습니다.
와, 와우.
네, 어떤 간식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뭐, 뭐 요런, 요런 뭐 아이돌 라디오 굿즈 세트도 있고요.
와.
요런, 네, 네, 귀리, 귀리가 있습니다.
귀리. 귀리.
이거 많이 네, 가까이 대주시면.
귀리. 와, 맛있겠다.
네, 이거 네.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슈화 씨 준비되셨나요? 네. 힘드시면 찬스라고 크게 외치시면 되겠습니다. 내 종목에 대신 내보내고 싶었던 우리 그룹의 멤버가 있다면? 수진 언니, 주희 씨 질문, 질문 부탁드릴게요.
일 곱하기 일은?
아, 귀여워. 네. 아,
좋아하는 음식은? 좋아하는 음식.
아, 초콜릿. 아, 혹시 찬스를 안 쓰시, 안 쓰셔도 괜찮습니까? 괜찮겠습니까? 찬스 안 쓰셔도? 네, 마이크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하는 음식은 초콜릿. 네, 마지막 질문.
어, 아육대 무대에서 제일 멋있었던 무대는? 네, 리듬 체조에서.
네, 대답할 때만 공을 던지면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아, 슈화 멋있었다. 네, 아, 여기까지 들어봤습니다.